천혜의 섬 제주, 이튿날은 제주도의 서쪽으로 차박을 떠났습니다. 제주도는 아름다운 자연환경뿐만 아니라 볼거리, 즐길거리 역시 가득한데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제주하면 빼놓을 수 없는 감귤 농장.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몇몇 농장에서는 1인당 10,000원 이하의 체험비를 내면 감귤을 직접 따보는 이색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가지 조금 여유 있게 남기셨다가 잘라주시면 되세요.
네. 뭐야.
가지 조금 남기셨다가 살짝 정리만 한번 해주시면 되세요.
아,
안 그러시면 네네.
한번 이렇게 자르고 그다음에 이렇게 자르면 되는 거예요?
안 그러시면 포장해 가실 때 서로 상처 날 수 있거든요.
아, 네.
잘 잘라주시고 이렇게 손으로 잡아당기는 거 조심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당기게 되면 꼭지만 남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곰팡이가 피면서 다른 것도 다 상할 수가 있어요. 혹시 이렇게 남게 되면 가위로 똑같이 여기 정리 한 번만 해주시면 되시고요.
특히 요맘때 가면 돌담 너머 보이는 탐스러운 감귤밭이 곳곳에 펼쳐져 있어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죠. 늘 박스에 담겨져 있는 것만 보다가 나무에 직접 매달려 있는 걸 보니 느낌이 색다르네요. 아이는 물론 어른들이 더 즐거워합니다. 본인이 딴 감귤은 배 터지게 먹고 나올 수도 있고 정해진 양만큼 가지고 갈 수도 있습니다. 밥 먹고 하나씩 까먹기에 아주 적절하죠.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전화 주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는 한경면에 위치한 저지 예술인 마을에 들렀습니다. 99년에 조성된 이 마을은 실제 예술가들이 거주하면서 현재도 왕성한 작품 활동이 이루어지는 곳인데요. 여러 미술관과 갤러리들을 품고 있어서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제주 현대미술관은 수준 높은 전시회를 아주 저렴한 가격에 감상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필수 코스로 넣을만 하죠. 마을을 아우르는 산책로를 거닐면서 현대적인 감각이 돋보이는 건물들과 예술품, 울창한 나무와 덩쿨의 조화를 감상하는 것도 또 다른 즐거움이죠. 자연이 빚어낸 예술과 사람 손이 빚어낸 예술이 어우러지는 곳입니다. 하루 종일 걷다 보니 오늘 저녁도 든든하게 챙겨야겠군요. 애월에 위치한 한 전복요리 전문점에 들렀습니다. 일정을 마무리하고 제주 서쪽 차박 명소인 곽지해수욕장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바람이 참 매섭네요.
제주도에서의 두 번째 차박.
네.
지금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곽지 해수욕장입니다.
아, 곽지해수욕장. 곽지해수욕장은 차박으로 되게 유명한가 봐요?
근데 차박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확실히 와보니까 왜 차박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지 알겠어요.
네.
저희가 다녀왔죠.
네.
화장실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엄청 잘 돼 있어. 화장실이 진짜 잘 돼 있어서 화장실도 되게 크고, 네, 다만 단점이라면 따뜻한 물이 안 나오는 거랑, 네, 그거랑, 네, <laughs> 계속 꺼져.
그쵸. 센서 등으로 하늘이 도배가 돼 있는데 그게 계속 꺼져요. 그래서 제가 화장실 처음에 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네. 네.
갑자기 두둥 하고 나타나셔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센서 등이 굉장히 금방 빨리 꺼진다.
<laughs> 깜짝 놀랐어. 네. 네. 어쨌든 그래서 이 장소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주차장도 무료고 되게 넓고 해변가에 바로 붙어 있고, 그리고 주변에 편의점도 되게 여러 개가 있고.
네. 네. 편의시설은 정말 넉넉하게 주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왜 차박하시는 분들에게 유명한 곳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네, 아주 좋은 곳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차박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 저희가 뭐 했었죠?
오늘 저희가 일단 제주도에 오면 꼭 한번 해봐야 된다는, 그리고 요맘때 겨울에 꼭 해야 된다는 이 감귤 체험.
네. 네. 네, 감귤 따기를 했죠.
네.
감귤.
그래서 그 체험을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제공한 바구니에다가 이제 귤을 담아가지고 집에 갈 때 이제 싸가지고 올 수 있게 이렇게 담아서 줬는데, 가격이 1인당 10,000원 이하의 가격으로 원하는 만큼 농장에서 직접 따서 먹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원한다면 가지고 올 수도 있는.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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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괜찮았어요, 나름.
네.
그리고 귤이 일단 달더라고, 엄청.
엄청 맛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이런 맛있는 열매가 열리는 과일이, 맛있는 열매가 열리는 나무가 그렇게 한가득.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네.
네, 정말 보기만 해도 마음이 좋아지는.
네, 그래서 그 감귤 체험을 하고 이제 기분 좋게 와서 이제 어딜 갔죠?
네. 제주 현대미술관에 갔는데 그 현대미술관이 위치한 곳이 저지 예술인 마을.
예술인 마을.
예. 저지 예술인 마을, 일단 그 마을을 한번 저희가 빙 둘러보니까 그 파주의 헤이리 마을하고 좀 비슷해요.
아, 그런 비슷한 느낌이야.
예, 비슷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예술인들이 모여서 같이 뭐 작품 활동을 하고 뭐 공방들이 모여 있고 뭐 그런 좀 예쁜 카페들도 좀 곳곳에 있는 것 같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미술관도 또 여러 개 있어서 그 제주 한번 이쪽에 오시면 꼭 한번은 들러볼 만한 곳. 또 제주 하면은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박물관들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맞아. 그래서 뭐 자동차 박물관도 많고 성박물관 막 이런 거 되게 많은데 사실 그런 데 가면은 약간 그 액티비티적인 요소가 강화돼가지고 그다지 막 남는 건 사진뿐이다 이러면서 사진만 찍다가 오는 경우가 되게 대다수인데 여기는 뭔가 사진에도 담을 수 있었어요.
음, 그쵸. 그렇죠.
사진을 찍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후레쉬만 터트리지 않으면.
네.
그래서 사진을 찍을 수도 있었고 그리고 조금 더 생각하게 하는 작품들이 좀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제주 출신의 젊은 예술가분들이 만든 그런 작품들이 모여 있었는데 작품들이 굉장히 좀 심오하고 뭔가 생각할 여지를 좀 많이 주는 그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데, 무엇보다도 저는 좋았던 게 입장료가 상당히 저렴해요.
음, 음, 그쵸? 맞아. 네, 얼마였죠? 우리 얼마나 들었지?
성인 2,000원.
맞아. 성인 2,000원. 그래서 둘이 해서 4,000원.
네, 성인 2,000원. 그 보통 저희가 서울에서 미술관 이런 데를 관람하거나 하면은 사설 미술관들은 사실 비싸죠.
비싸지.
네, 10,000원 이상을 지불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네, 단돈 2,000원으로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가 있었다.
맞아. 2,000원. 응,
박물관만 가지 마시고, 네, 꼭 한번,
응, 응. 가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 산책로도 잘 조성돼 있어서 미술관 한번 구경하시고 밖에 나오셔서 이렇게 한 바퀴.
네, 네.
네,
그리고 건물들이 상당히 멋있고 마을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요.
맞아. 네.
그래서 곳곳에 사진 찍을 스팟 충분히 있고요.
스팟이 많으니까. 음.
한번 꼭 들러보시라.
네, 저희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제 차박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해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테슬라 모델 X.
오늘도 역시나 캠핑 모드를 틀고 잘 거고요.
네.
네, 앞에 창문 조금씩 열어놨고, 그리고 이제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네, 전기차는 확실히 캠핑하기에 정말 좋네요.
네. 그리고 오늘은 날씨가 더 따뜻해서 바람만 많이 불지 외부 온도가 6도라고 뜨거든요. 그래서 뭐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서울이 영하 10도 정도 되는데 확실히 남쪽 제주는 굉장히 따뜻하네요.
네, 아주 따뜻합니다. 네.
바람만 막아주면. 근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laughs> 오늘도 체감 온도는 사실 굉장히 낮았습니다.
네, 굉장히 낮았습니다. 목이 점점 잠기고 있습니다. 하루가 지날수록.
네. 그럼 저희는 또 내일 아침에 눈을 떠서
또 다른 제주를 탐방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